어, 학창 시절에 제가 축구할 때 보통 팀을 이제 나누잖아요. 이제 십일 대 십일로 차기 위해서. 근데 보통 어, 그 이제 팀을 나누는 그 방법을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두 명한테 가위가위보를 해가지고 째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제 가위가위보에서 이기면은 보통 어떤 사람을 먼저 좀 이렇게 데려가나요? 첫 번째로 선택받는 애들은 축구를 좀 하는 애들인가요? 아니면은 이 발이 세모난 친구들인가요? 네, 축구를 좀 하는 애들이 가장 먼저 선택을 받죠. 네, 그쵸. 어, 당연히 잘하는 애들을 먼저 뽑아갑니다. 네. 회사에서도 사람을 뽑을 때 어떤 사람을 가장 먼저 좀 뽑습니까? 어, 회사에서 원하는 능력치를 가진 사람을 먼저 뽑습니까? 아니면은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을 먼저 뽑습니까? 네. 물론 임원의 자녀가 있다면은 이야기가 좀 달라지겠지만 <laughs> 그런 걸 제외한다면 대부분 능력 위주로 뽑아가겠죠. 네. 세상은 선택을 할 때 능력 있는 자를 먼저 선택합니다. 네, 이건 지극히 상식적인 것이고 당연한 겁니다. 오늘 본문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예, 포도원 주인이 이제 포도원에 일할 일꾼을 이제 모집하기 위해서, 뽑기 위해서 이제 고동, 이 고용처에 갑니다. 이 고용처에 가니까 사람들이 드글드글했어요. 근데 거기서 이 포도원 주인이 몇 사람을 택해가지고 이른 아침에 뽑아서 그들에게 일을 시킵니다. 근데 이 포도원 주인이 오전 아홉 시에 또 가보니까 거기에 드글드글한 거예요. 그래서 또 거기서 몇 명을 뽑아가지고 이 포도원에서 일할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거기서 일을 하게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낮 열두 시, 오후 세 시에 또 한번 가보니까 여전히 일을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드글드글한 겁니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이 그들 한 사람 사람을 또 데려다가 포도원에서 일을 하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좀 다릅니다. 이른 아침에 들어간 자에 대해서는 어떤, 어떠한 어, 뭐 말이 없습니다. 그냥 그들을 뽑아갔다고 하는데 이 낮 열두 시와 오후 세 시에는 포도원 주인이 그들을 불쌍히 여겼다라는 그 말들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낮 열두 시, 오후 세 시에는 그들을 불쌍히 여겨가지고 그들을 일하게 하게 하려고 데려오게 합니다. 또 오후 다섯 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포도원 주인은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데려다가 일을 하게 합니다.
오후 여섯 시가 되어서 퇴근 시간이 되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품꾼들에게 임금을 주는데 오후 다섯 시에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사람에게 얼마를 줍니까? 한 데나리온. 오늘날로 하면은 한 십만 원가량의 이 그 품삯을 줍니다. 맨 처음 고용된 사람들이 기대를 합니다. 우리는 과연 얼마를 받을까? 오후 다섯 시에 들어와서 한 시간만 일한 사람들이 십만 원을 받는다면 우리는 많이 받으면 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을 거고 조금 받는다면 최소 오십만 원까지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받아요. 근데 오후 세 시에 들어온 자, 낮 열두 시에 들어온 자 임금이 얼마를 받습니까? 한 데나리온 십만 원을 받아요. 아, 오케이, 뭐 저 정도까지는 뭐 그럴 수 있지. 그러면 오전 아홉 시부터는 좀 달리 주겠지. 근데 이게 웬걸? 오전, 아, 오전 아홉 시도 얼마를 줍니까? 십만 원을 똑같이 주는 거예요. 그래도 나는 우리는 이른 아침에 들어왔으니까 좀 더 많이 주겠지 하는 마음을, 일말의 희망을 가졌지만 그 일말의 희망은 정말, 정말 일말의 희망 그냥 그 자체였죠. 똑같이 주인은 십만 원을 주고 끝내버렸습니다. 이른 아침에 들어간 자들이 불만을 품습니다. 아니 주인이요, 우리는 하루 종일, 우린 이른 아침부터 땡볕에서 그냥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일을 했는데 왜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저들과 동일한 취급을 받는 겁니까? 이거 너무 불쾌합니다. 당신 우리가 노동청에 신고해버릴 겁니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꺼냅니다. 이것이 일단 오늘 본문에서 주된 내용의 이야기죠. 제가 이걸 더행복교실 아이들에게 설교했을 때 더행복교실 애들이 뭐라 이야기했냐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니 전사님, 이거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 말이 안 돼요. 이거 진짜 성경에 있는 이야기예요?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반응을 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본문의 이야기는 너무나도 불공평한 처우를 받은 노동자의 비참함을 이야기해주는 그런 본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았으니까 너희가 좀 노조를 설립해라, 뭔가 이런 <laughs> 이런 결말을 줄 것 같은 <laughs> 이런 결말을 줄 것 같은 그런 본문이에요. 네. 사실 제가 이 본문을 읽어도 제가 이런 일을 당했다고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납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뭐, 뭐 알바를 하는데 여덟 시간을 일했는데 오만 원을 받고 한 시간 일한 사람도 오만 원 받으면은 기분이 너무 나쁠 것 같아요. 네. 왜 주님은 이런 불공평한 처우를 받은 노동자에 대한 비유를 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왜 이른 아침에 들어온 그 사람들만 불평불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일단 이 본문에 대한 일반적인 견해는 두 가지 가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주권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하나님에 대한 주권. 그러니까 너희가 이른 아침에 들어오든 늦은 시간에 들어오든 그거 상관없이 똑같은 품삯을 주는 거 하나님의 주권 아니냐, 주인의 뜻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의 교훈을 맺고 끝을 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또 한 시간 일한 일꾼과 이른 아침에 일한 일꾼의 삭시 같은 걸 봐라. 인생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다가 뒤늦게라도 예수님을 영접하면 천국 갈 수 있다. 틀린 말은 아니죠. 네, 틀린 말은 아니죠. 이에 대한 근거로 이제 예수님 옆에 달렸던 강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이야기를 좀 듭니다. 예수님 옆에 달렸던 그 강도들도 봐라. 그 우편 강도도 십자가에 매달렸다가 거기서 도둑질하며 살다가 예수님에게, 예수님 그 순간 딱 믿으니까 예수님께서 너와 오늘 밤 내가 너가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겠다라고 말씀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 말씀은 늦은 나이에 믿어도 늦은 시기에 믿어도 늦지 않았다. 예수님 믿으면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있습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이 두 가지 다 틀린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주권을 이야기하는 것도 맞고, 그 다음에 또 늦은 시간에 예수님 믿어도 천국 갈 수 있다라고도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주된 논점은 아닙니다. 주된 논점은 아니에요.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뭐라 기록되어져 있죠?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천국에 대한 비유. 이 말씀은 천국에 대한 비유여서 또 천국에서, 천국에서 이제 주님께서 그 천국에 들여보내고자 하는 그 주인의 마음이 들여져 있는 이런 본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에 이 말씀이 천국에 대한 비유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선입견, 세상적 지식, 상식을 가지고 이 말씀을 읽어서 이 본문의 의미를 참 많이 곡해시킵니다. 아니면 논점을 흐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세상적 지식을 가지고 이 말씀을 우리가 봅니까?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능력 있는 자를 먼저 선택하는 세상의 지식을 가지고 우리는 이 말씀을 참 많이 봅니다. 우리가 왜 이 말씀을 볼 때 왜 불공평하다고 여깁니까? 왜 이 말씀이 참 불공평하고 뭔가 말이 안 되는 노동자의 이야기와 같이 우리가 느껴집니까?
세상적 지식을 가지고 보니까요. 세상적 지식이 뭡니까? 능력 있는 자가 먼저 뽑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자격이 능력순으로 정해지는 것입니까? 자격순으로 정해지는 건가요? 스펙으로 정해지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공로뿐입니다. 이 공로가 아니고서는 도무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 지식으로 이 말씀을 읽다 보니까 가장 먼저 이른 아침에 들어가, 들어, 일하러 들어간 그 일꾼들이 마치 자격이 있는 것처럼 여겨져요. 아, 이 일꾼들이 가장 먼저 뽑혔으니까 적어도 늦은 시간에 들어간 일꾼들이랑 뭔가 좀 다를 거야. 이 일꾼들은 적어도 토익을 할 줄 알고, 이 일꾼은 적어도 이 자격증이 있고, 이런 학벌이 있고, 이런 스펙이 있고, 이런 대단한 무엇인가가 있을 거야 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읽다 보니까 이 말씀이 너무 불평등하게 여겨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근데 기억해야 되는 게 뭡니까? 이들이 자격이 있어서 들어간 겁니까? 능력이 출중해서 들어간 겁니까? 이들이 뭔가 거룩해서 들어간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마찬가지로 이 포도원에 들어갈 자격이 없는 자들이에요. 이들의 실상은 어떻습니까? 오후 다섯 시에 들어간 거, 들어간 사람들이랑 별반 다르지가 않아요. 오후 다섯 시에 들어간 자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능력이 없어가지고 아무도 그들을 뽑아가지 않은 그런 비참한 지경에 있던 자들이에요. 그들과 마찬가지로 이른 아침에 들어간 이들도 마찬가지로 이들의 실상한 능력이 제로여서 시장 가치가 없는 그런 자들인 거예요. 노동시장에 내어놓아도 능력이 되지 않아, 자격이 되지 않아 아무도 데리고 가주지 않는 그런 무가치한 자들인 겁니다. 이들은 일할 곳이 없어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되는 그런 자들인 거예요. 이런 인간들인데, 이런 놈들인데 포도원 주인이 봤을 때 너무 불쌍한 거예요. 이른 아침에 들어간 자들도 너무 불쌍한 거예요. 매일 노동시장에 나와도 손가락만 빨고 있고 돈이 없어 빈궁에 처해 있는 이들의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서 너무 불쌍해서 딱해서 포도원 주인은 이들을 은혜로서 품꾼의 하나로 그냥 받아줬던 겁니다. 와서 일해라. 와서 일해라. 처음에 이른 아침에 들어간 일꾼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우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네. 우리가 들어갈 수 있네. 기쁘고 감사하고 은혜가 있었겠죠. 그런데 오전 아홉 시에 들어오고 열두 시에 들어오고 세 시에 들어오고 다섯 시에 들어오는 이 일꾼들을 보면서 이 일꾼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하, 우리는 능력이 좀 되나 보다. 우리는 뭐가 저들과 좀 달라서 들어왔나 보다 하면서 잘못된 생각들이 그들 간에 들어왔겠죠.
똑같이 아무 능력 없고 아무 자격 없던 그들이 포도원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은혜로 구제받은 놈들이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까? 아니, 우리가 저 한 시간 일한 놈들이랑 똑같은 취급 받아야 됩니까? 우리가 같은 레벨이에요? 내가 어떤 사람입니까? 아니 주인 보세요. 나 자격 있어서 여기 왔고 이른 아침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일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들이 뭘 상실해 버린 겁니까? 무엇을 상실해 버린 겁니까? 은혜를 상실해 버린 거예요. 은혜를 상실해 버린 겁니다. 여러분, 만약 이들이 자신들을 구제해 준 그 포도원 주인의 그 마음을 알았다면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너의 자격 없고 너 능력 없고 너 내 아니면 아무도 안 써주지. 너 나 아니면 밥 굶지. 아유, 안타까워라. 일로 와. 우리 포도원에서 일해. 하는 이 마음을 알았으면은 이들이 어떻게 일했을까요? 오전 아홉 시에서 들어오든 세 시에 들어오든 다섯 시에 들어온 사람이 똑같은 품삯을 받든 상관없이 그냥 입 다물고 일하겠죠. 입 다물고 일하겠죠. 왜요? 포도원 주인이 아니었으면 밥 굶고 있어야 되니까요. 포도원 주인이, 주인이 아니었으면 자기는 이 한 데나리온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요, 애당초. 그런데 이들은 주인의 마음을 모르고 그 은혜를 완전히 상실해 버린 거예요. 그냥 잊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반면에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이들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고개를 들 수가 있겠습니까? 고개를 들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못 듭니다. 제 성격엔 못 듭니다. 포도원 주인이 아니었다면 나는 오늘 하루 쫄쫄 굶다가 객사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인 덕분에 한 시간만 일하고 품삯을 받아가요. 이 사람은 떵떵거리지 못해요. 왜요? 자신을 잘나지 못함을 아니까요. 자신의 못남을 아니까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고개를 숙이고 주인의 그 한량없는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해서 한 데나리온을 받을 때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이른 아침에 들어온 사람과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이들의 모습이 너무 달라요. 여러분, 제가 지난 옛날 그 지난 설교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한계시록의 그 이십사 장로에 대한 말씀이 요한계시록 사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 사 장이 어떤 말씀입니까? 요한계시록이 천, 천상의 교회, 천, 이 천상의 교회와 지상의 교회를 번갈아 가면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요한계시록 사 장은 천상의 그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근데 거기에 천국에 이십사 장로가 앉아 있어요. 면류관을 딱 쓰고 보좌, 보좌에 앉아 있어요. 이 이십사 장로는 너무나도 거룩해 보여요. 그런데 그들이 어떤 자들이라고요? 일곱 교회에서 니골라당의 교훈에 넘어가서 헷가닥했던 자들이었고, 때로는 자칭 사도의 꾀에 넘어져서 헷가닥했던 자들이었고, 자칭 유대인에게 넘어져서 헷가닥했던 자들이었고, 이세, 선지자라 칭하는 그 이세벨에 넘어졌던 그 자들이었고, 그렇게 그들은 넘어졌다가 주님이 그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회개시키고 그들을 천국까지 데리고 갔던 그런 자들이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은 똑같이 죄인들밖에 없어요. 똑같이 죄인들밖에 없어요. 똑같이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자격 없는 자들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른 아침에 들어온 자들은 어떻습니까? 그걸 상실해버린 거예요. 그 은혜를 상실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가장 마지막 말씀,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이 말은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일수록 마음이 차갑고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 얼마 안 된 사람일수록 마음이 뜨거우니까 너희가 경각심을 가지고 옛사랑을 찾아라, 이런 말씀이 아닌 거예요. 이 말씀은 이걸 묻는 거예요. 너는 몇 시에 일하러 들어온 사람과 같냐? 너는 이른 아침에 들어와서 은혜를 상실해버린 자냐? 아니면 오후 다섯 시에 들어와서 주인의 은혜를 알고 있는 자냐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신앙의 연수와 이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하든 여전히 은혜를 아는 자가 있고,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을 했을 때에 그 은혜를 상실해버리고 내가 잘나서 여기까지 왔다라고 착각하는 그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는 이 말씀은 너는 그 은혜를 알고 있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너는 너의 죄인됨을, 너의 무가치함을, 너의 무능력함을 너는 얼마나 알고 있냐? 너는 언제 포도원 들어왔냐? 너 몇 시에 들어왔냐라고 지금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몇 시에 일하러 들어온 사람이십니까? 몇 시에 일하러 들어온 사람이십니까? 지금 여러분은 몇 시에 일하러 들어온 사람입니까? 어제가 아니라 오늘 지금 여러분은 몇 시에 일하러 들어온 사람입니까? 나의 능력으로 인하여서 이른 아침에 들어온 일꾼과도 같이 혹시 여겨지지 않습니까? 아, 나는 자격 있지. 나는 능력 있지. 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른 아침에 와서 나는 일하고 있지. 혹시 이런 일꾼과도 같이 여겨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들어올 자격 없지만 주인, 주인의 은혜로 말미암아 들어와서 일하고 있는 일꾼과도 같이 늦은 시간에 들어온 사람이십니까?
여러분 몇 시에 들어오셨습니까? 이른 아침에 들어오셨습니까? 오전 아홉 시에 들어오셨습니까? 열두 시에 들어오셨습니까? 세 시에 들어오셨습니까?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오셨습니까? 우리는 모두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자격 없는 놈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아무도 일을 시켜주지 않아 손가락 빨다가 지옥 갈 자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긍휼을 말미암아 천국의 천국 백성이 되어졌고 그곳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에 동역하는 자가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그 은혜를 상실해 버렸어요. 내가 능력이 있어서 포도원에 들어온 것이라 착각하게 되었어요. 내가 이런 능력이 있으니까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나는 하고 있는 거지. 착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능력이 있어서 들어온 게 아닙니다. 우리는 능력이 있어서 들어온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은혜로서 들어온 자들입니다. 이것이 깊이 깨달아지지 않는다면 수련회에 가서 어떤 현상을 우리가 보게 될까요? 제가 단적으로 그냥 교사들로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죠. 우리 조 아이는 만약에 제, 제가 딱 저의 예로 들면 딱 이런 거죠. 우리 조 아이는 은혜를 못 받았는데 저기 저 기도 안 했던 저 선생님의 아이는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면 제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니 하나님, 내가 어, 얼마나 뜨겁게 기도했습니까? 내가 저 앞에서 얼마나 소리 질러서 기도했습니까? 근데 왜 우리 아이들은 왜 은혜 안 주십니까? 근데 왜 저 기도 안 했던 저 인간, 저 조 이 아이들은 왜 은혜를 받습니까? 이러고 있지 않겠습니까? 속으로요. 겉으로는 제가 바리새인이라서 그러진 못하고 속으로 그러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우리 속으로 정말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몇 시에 들어왔습니까? 진짜 몇 시에 들어왔습니까? 말로는 다 말하죠. 아, 저 오후 다섯 시에 들어왔습니다. 저도 말로는 말합니다. 오후 다섯 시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즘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은 몇 시에 들어온 자들과 같습니까? 이른 아침에 들어온 일꾼과도 같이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정말 이번 한 주간 제가 참 깊이 깨달았던 게 뭐냐면은 이번 한 주간 정말 많은 일을 했습니다. 진짜 많은 일을 했어요. 막 새벽까지 나와서 막 과자 포장도 하고 막 진짜 막 생쇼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근데 그렇게 열심히 일은 했는데 일은 했는데 이게 그 일하기 전에 앞서서 나는 그 주님과 깊이 교제를 했는가? 라는 그 질문을 던지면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못 하겠더라고요. 스스로 물어보면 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나는 정말 내가 그 일한 만큼 정말 그 주님과 뜨겁게 만났는가? 라고 했을 때 저는 그 주님 만나지 못했습니다. 만나지 않았습니다. 일이 더 중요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날마다 만나지 않으면은 내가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사람이라는 거 어떻게 고백하겠습니까? 어떻게 고백하겠습니까? 주님을 만나지 아니하면은 입으로는 나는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사람이라고 말은 하지만 속은 어떻습니까? 나는 이른 아침에 들어왔어. 어떻게? 내 능력으로. 내 능력으로. 나는 저 사람이랑 달라. 나는 능력이 있어서 여기 일찍 들어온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한 사람이라고 이 마음 가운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종교인으로 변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본질이 뭡니까? 우리의 본질이 뭡니까? 수련회가 삼 일 남았는데 우리의 본질이 뭡니까? 이 수련회 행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까? 그게 진짜 우리의 목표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원합니까? 예수님을 더 알고자 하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인데 우리가 어느덧 또 변질되어져서 우리의 마음이 지금 어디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알기보다, 예수님 알려고 몸부림치는 것보다, 말씀을 읽으려고 하는 것보다, 기도하는 것보다 어느새 일하는 거에 우리의 마음이 초점이 다 가 있어가지고 어느새 우리의 마음이 변질되어져서 이른 아침에 들어온 포도원 일꾼과도 같이 변질되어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변질되어지면 수련회 끝나고 나서 우리가 종교인이라서 말은 대놓고 말은 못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이, 우리의 이 속마음이 뭐라 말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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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왜 이러십니까? 당연히 우리 이 말 나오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삼 일 남았지만 정말 짧은 시간이고 정말 참 부족한 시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시금 우리가 돌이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시금 말씀을 알기에 다시금 몸부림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많은 일들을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먼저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예수님 알기 위해 더욱더 몸부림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만나면은 자연히 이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오겠습니까? 주님, 나는 이른 아침에 들어온 자격 없는 자가 아님, 나는 자격 있는 자가 아닙니다. 나는 이른 아침에 들어오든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오든 나는 자격이 없는 자가 맞습니다라고 그때 우리가 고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금 우리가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수련회가 삼 일밖에 남지 않았지만 다시금 그 은혜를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금 그 은혜를 회복하고 다시금 그 주님 앞에 다시금 나아가서 우리가 본질을 회복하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